네, 안녕들 하십니까. 고생들이 너무나 많으십니다. 어, 어저께 피로 말씀드릴 때 그 잠깐 보셨지만 요거 요거 피로 말씀드릴 때요. 어, 요거, 요 부분을 제가 좀 누락됐네요. 뒤에 보시면 설명이 하나 더 있는데요. 보시면 피로는 변형의 반복에 발생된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건지 아셨고요. 트랙의 차축은 눈에 보일 정도로 크게 변형된 것은 아니다. 그러니까 이 파손되기 전까지는 전까지는 예, 잘 모릅니다. 이쪽 부분만 파괴된 거지 되기 전까지는 잘 모릅니다. 이게 예, 완전히 뭐 뒤틀어진 것도 아니고요. 파괴됐어도 크게 변형된 건 아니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실제 기계 구조물도 마찬가지 전체의 변형은 대단히 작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피로 파괴는 마지막 파손 부분이 약간 변형되지 이렇게 마지막 부분이 변형이 좀 심하지 여기까지 내려오는 동안에는 거의 다 변형이 안 됩니다. 예, 그런 특징이 있고요. 현미경으로 볼 정도의 미소한 부분의 변형이 집중 발생되고 이러한 부분의 피로에 의한 균열이 만들어지기 용이한다. 설계를 그래서 내 피로 감안 설계해야 되고 실제 주행 중 돌의 충돌 녹 발생 재료 손상, 그러니까 아마 차축은 주행 중에 돌에 이제 튀었다든가 녹이 발생된 부분, 약한 부분이 시작하니까 예를 들어 여기 시작 균열 기점 여기 있지 않습니까? 여기, 여기 시작이었는데 여기 여기가 아마 돌이 튄 곳 아니면 녹이 발생돼서 약해서 시작되지 않았냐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이러한 손상이 균열 용, 생성 용이하고요. 녹의 아래측 작은 균열 거의 보이지 않지 않습니까? 따라 상당 기간 시간 경과된 후 돌연 파괴 인상을 받겠는데 실은 이 사이의 피로는 조용하게 진행이 됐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예. 그걸 보시고요. 자, 그럼 이것도 한번 보시면 이게 사진이 있는데 이게 볼트입니다. 볼트가 부러졌습니다. 볼트 파단면입니다. 볼트 파면에 나타나는 비치 마크라 해가지고 보시면 파단면인데 보시면 이렇게 막 줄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실제 실제 사진이고요. 이렇게 이거를 보통 비치 마크. 어제, 어저께 말씀드릴 때 눈에 보이는 이제 육안으로 보이는 것, 육안, 육안 보이는 것은 비치 마크라 보일 거예요. 비치 마크. 이게 이제 육안으로 보이는 피로 줄무늬죠. 이것도 피로 줄무늬니까요. 피로 줄무늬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기억나시죠? 이건 선택이죠. 보일 수도 있고 안 보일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현미경, 쌤, 주사전자 현미경, 표면, 음, 파단면 보는 현미경 보이는 것은 striation, striation, striation이라고 이렇게 쓰고요. 한글로는 striation이라고 발음하더라고요. Striation이라고요. 얘는요, 얘는 반드시 보여야 됩니다. 이거는 안 보이면 좀 곤란합니다. 왜냐하면 분석할 때 이 보여야 아, 피로 파괴다 이렇게 좀 우리가 판단할 수 있거든요. 필수. 자, 요거는 비치 마크는 뭡니까? 이 단위가 미리 단위죠. 미리 단위로, 밀리미터 단위로 이게, 이게 보이는 거죠. 이게 밀리미터니까. 이거 마이크로미터, 마이크로미터니까 눈이 안 보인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어떤 요, 요, 요 보시면 볼트가 있는데 볼트가 있고 이렇게 돼 있고 육각 볼트다 이렇게 돼 있고요. 이게 이제 볼트 대가리고 이제 살 이제 본체인데 여기가 깨졌다 그러면 이렇게 줄이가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요거는 미리 단위죠. 미리니까 눈에 보이는 겁니다. 요건 눈에 안 보이면 뭡니까? 아주 작은 striation이라고 마이크로미터 단위짜리가 여기 있다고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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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있다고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자, 아주 약하게 마이크로 단위로 좁게 진행이 시작, 크랙이 됩니다. 찍, 찍, 찍 하고 있습니다. 가고. 가다가 힘이 축적됐다가 한번 한 미리 단위로 찍, 이렇게.
예, 균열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소성 변형 자국이죠. 파단 자국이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마이크로 눈에 안 보이고 미리는 눈에 보이고, 또 마이크로 미리, 마이크로 미리, 마이크로 미리. 그럼 이 얘기는 뭐냐면 가해진 하중이 일정, 하중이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되죠. 이렇게 됐다는 것은 하중이 찍찍찍 가다가 찍 하면 튄다는 거죠. 이렇게 하중이. 예, 강한 하중이 작용되고 찍찍찍찍찍찍 찍찍찍찍찍 이렇게 됐죠. 여기 부분이 요 부분이 비치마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어떤 에, 파괴되는 어떤 어, 어떤 응력 힘들이 축적됐다가 한번 크게 균열이 되고, 또 미세 균열 가다가 큰 균열, 미세 균열, 큰 균열 이렇게 이해하시면, 이렇게 만약 그러면 비치마크 안 보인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이 얘기는 안 보인다는 얘기는 계속 그냥 미세하게 크랙이 진행됐다 이러면 안 보이겠죠. 당연히 마이크로미터로요. 그럼 안 보이겠죠. 예, 그래서 그래서 가해지는 하중에 따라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비치마크는 요거는 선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예, 균열 최종 파단 영역 어딜까요? 여기 요, 요 부분, 요 부분 여기 보시면 여기 여기가 최종 파단 영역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거의 마지막까지 버티다가 부러졌다. 그러니까 설계는 잘 됐다. 그 다음에 가해진 하중은 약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만약에 가중 하중이 강했으면 중간쯤에 떨어져 나왔겠죠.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방향은 밑에서부터 밑에서부터 오른쪽 위로 약간 예, 우상방으로 진행 방향이 같다. 그러니까 균열 시작점 여기 여기 약간 여기, 여기 약간 어, 손상된 부분이 보이시겠죠. 여기서 시작돼 가지고 일 번 균열 진행 영역, 여기 삼 번 여기, 여기 마지막 여기, 여기 여기가 아마 최종 파단 영역 여기까지 버틴 걸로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마지막 최종 파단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 정도 부분이 최종 파단 영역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아, 요 볼트에 대한 파단면 분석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